이제 케이스의 메인보드와 power supply를 장착할 차례인데요. 여기서는 middle tower 케이스를 이용해 조립해 보겠습니다. 먼저 케이스를 포장 박스에서 꺼낸 후 뒷면에 나사를 풀어 옆면 뚜껑을 떼어냅니다. power supply를 연결해 보겠는데요. 그림과 같이 power supply의 팬이 아래를 향하게 장착하면 됩니다. 한 손으로 케이스 안쪽에 power supply를 고정한 상태에서 케이스 바깥쪽에 4개의 나사 구멍에 드라이버를 이용해 나사를 조여줍니다. 케이스의 메인보드를 장착할 때는 케이스 안쪽에 끼워진 spacer와 메인보드의 나사 구멍의 위치를 미리 맞춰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메인보드 박스에서 back panel을 꺼내 케이스 내부의 back panel 고정부에 자리를 잡고 상하 좌우 모서리를 가볍게 눌러 고정합니다. 메인보드의 종류에 따라 나사 구멍의 위치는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메인보드의 나사 구멍을 미리 확인해 둡니다. 그 다음 spacer와의 위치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후 메인보드를 케이스 안쪽으로 옮기고 나사를 조여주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각종 스위치와 LED 커넥터를 메인보드에 연결할 차례입니다. 케이스의 전원, 리셋 스위치와 LED 등의 단자들은 커넥터에 이름이 적혀 있어 역할을 쉽게 알 수 있는데요. 먼저 메인보드 매뉴얼에 표시된 케이스 커넥터의 위치와 실제 메인보드의 위치를 비교 확인합니다. 확인이 끝나면 파워 스위치와 리셋 스위치를 각각 연결하는데요. 두 스위치는 극성이 없으므로 꽂는 방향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반면 파워 LED와 하드디스크 LED는 방향에 신경 써서 꽂아야 하는데요. 커넥터의 좌우 방향에 따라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나뉘니까 단자까지 확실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케이스 외부의 USB 단자와 오디오 단자 역시 메인보드 매뉴얼을 확인하고 방향에 유의하여 연결합니다. 사실 케이스에 메인보드를 장착한 상태에서 각종 커넥터를 연결하는 건 상당히 어려운 작업인데요. 케이스에 메인보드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미리 커넥터를 꽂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는 하드디스크와 광학 드라이브를 부착할 차례입니다. 하드디스크는 내부 3.5인치 bay에 장착하는데요. 케이스에 별도의 고정장치가 제공되는 경우 고정장치를 미리 설치한 후 적당한 3.5인치 bay에 꽂아줍니다. SSD는 크기가 작고 발열이 적어 최근 나오는 케이스에는 내부 샤시 벽면에 그대로 장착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보통 메인보드 뒤편이나 3.5인치 bay 근처에 SSD 전용 나사 구멍이 있으니 잘 찾아서 장착해줍니다. 광학 드라이브는 대개 케이스 앞면의 덮개를 제거하고 설치하게 되는데요. 덮개 양 옆에 고정 플라스틱을 바깥쪽에서 밀어 안쪽으로 당겨주면 쉽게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덮개를 뺀 상태에서 광학 드라이브를 밖에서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광학 드라이브 뒤쪽을 밀어 케이스 앞과 일치하게 조절한 후 나사를 고정해 마무리하면 장착이 완료됩니다. 하드디스크와 광학 드라이브의 설치가 끝나면 데이터 케이블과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야겠죠? 최근에 하드디스크와 광학 드라이브는 모두 serial ATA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serial ATA 케이블을 이용해 하드디스크나 SSD의 serial ATA 단자에 꽂고 케이블의 반대쪽 커넥터는 메인보드의 serial ATA 단자에 연결합니다. 파워 서플라이에서 serial ATA 기기용 전원 커넥터를 골라 하드디스크에 연결합니다. 광학 드라이브 역시 하드디스크와 같은 방법으로 serial ATA 전원 커넥터를 연결합니다.